안녕하세요. 기후 변화로 우리 지구가 점점 뜨거워지고 있어요. 우리와 함께 살아야 할 동물들도 살 곳이 점점 사라지고 있는데요. 매일매일 극한 현장에서 살아야 한다면 어떨까요? 바짝 마른 사막에서 차가운 남극과 북극에서 생존을 위해 살고 있는 극한 환경에 살고 있는 동물들 한번 만나보실래요? 자, 시작합니다. 아라비아 낙타. 사막에서 살아서 이동하려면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아라비아 낙타입니다. 사막은 열기가 48도에 이르죠. 아라비아 낙타는 물을 마시지 않고도 160km를 갈 수 있죠. 아라비아 낙타의 단봉에는 지방이 저장되어 있고 필요에 따라 물과 에너지로 변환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재미있는 것은 물을 마실 때는 단 13분 만에 약 100리터를 마실 수 있대요. 빽빽하게 난 눈썹은 모래가 눈에 들어가지 않게 해준대요. 커다란 발바닥은 모래와 바위 위를 걸을 수 있도록 최적화되어 있지요. 사막 코끼리. 아프리카와 아시아에서 서식하는 코끼리는 덩치가 아주 큰 초식 동물입니다. 코끼리는 땀을 흘려서 체온을 조절할 수 있는 땀샘이 없어요. 그래서 큰 귀로 부채질을 하거나 물을 뿌려서 몸을 식힙니다. 아프리카 사막에 사는 코끼리는 기후 변화로 뜨거워지는 환경에 치명적이에요. 나뭇잎, 나뭇가지, 풀을 먹고 살아요. 어른 코끼리는 하루에 300kg을 먹고 물도 70에서 90리터를 마셔야 해요. 기후 변화와 자연훼손으로 해마다 개체수가 줄고 있어요. 뱀파이어 오징어. 흡혈 오징어라고도 해요. 이 오징어는 1억 6천만 년 전 쥐라기 전기부터 살았다고 해요. 산소가 거의 없는 심해 600m에서 900m 극한의 깊이에 살아요. 이 오징어는 정말로 흡혈을 하는 건 아니에요. 대형 오징어들만 가지고 있는 가시촉수가 있는데 위험을 감지하면 몸을 뒤집어서 가시촉수로 몸을 보호하죠. 그래서 붙은 이름이에요. 사실은 아무도 해치지 않아요. 물고기 사체나 유기물을 먹고 사는 오징어랍니다. 물거미. 거미가 물속에 산다고요? 물에 빠지면 온몸이 젖을 텐데요. 물거미는 거미줄을 이용해서 종 모양의 공기주머니를 만든대요. 그리고 배 쪽의 기문으로 숨을 쉬도록 배를 공기주머니로 감싸고 물속에서 산대요. 다리털에는 유액을 발라 물에 젖지 않고요. 오리가 물에서 헤엄쳐도 날개가 젖지 않은 것과 같아요. 세계적인 희귀종으로 우리나라 천연기념물로 경기도 연천군에도 산답니다. 히말라야 깡충거미. 귀엽게 생겼죠? 그런데 외모와 달리 이 거미는 작지만 독이 있어요. 해발 6700m 높이의 가장 높은 곳에 사는 동물이에요. 공기도 물도 먹이도 별로 없고 추운 곳에서 말이에요. 얼어붙은 바위 틈새에 살면서 바람에 날려온 파리나 아주 작은 톡톡이를 먹고 살아요. 그럴 땐 몸 길이의 50배 이상 점프하죠. 눈도 좋대요. 아주 멀리에서 먹이가 날아오는 걸 지켜보죠.
북아메리카 두꺼비. 미국 남부와 서부 멕시코에서 주로 살아요. 개구리와 비슷하지만 피부가 울퉁불퉁하고 거만해 보이죠? 게다가 피부에 독이 있고 알에도 독이 있어 먹으면 안 돼요. 벌레들을 잡아먹는 비슷한 크기 동물 가운데 상위 포식자예요. 하지만 타고난 성격은 매우 온순하답니다. 다른 양서류들과 마찬가지로 기후변화, 살충제 남용 그리고 서식지 파괴로 멸종 위기 상태에 있어요. 키다리개. 엄청나게 긴 다리를 가진 개예요. 약간 사나워 보이기도 해요. 하지만 키다리 아저씨 이야기책에 나오는 키다리처럼 순하답니다. 태평양 바다 400m 깊이에 산대요. 절지동물 중 가장 다리가 길어서 공중공중 기어다녀요. 또 긴 다리로 빠르게 위아래로 솟구쳐 오르며 먹이를 잡기도 한대요. 대체로는 포식자를 피해 바닥에 엎드리거나 껍질을 다시마로 위장해서 산대요. 황제펭귄. 차가운 땅과 바다의 극한 환경을 모두 이겨내는 동물이에요. 황제 펭귄은 영하 60도까지 내려가는 추운 남극에 살아요. 게다가 초속 50m의 칼바람이 부는 얼음 위에서 아기 펭귄을 낳고 키웁니다. 강한 바람에 이동하는 황제 펭귄 무리를 TV에서 본 적 있을 거예요. 또 먹이를 잡기 위해 535m 깊이 찬 바닷속으로 돌진하죠. 황제 펭귄은 찬 바닷물 속에서 18분이나 견딜 수 있도록 다른 새들과 달리 뼛속이 꽉 차 있대요. 북극곰. 포근하고 귀여워 보이는 북극곰, 하지만 직접 본 적 있나요? 몸 길이가 무려 170cm에서 250cm나 되는 거대하고 힘센 동물이죠. 북극곰은 영하 40도의 극한 추위를 이겨내요. 그 비밀은 무려 12cm 가까이 되는 피하지방 덕분이에요. 게다가 촘촘한 속털과 가시광선을 반사하는 털이 이중으로 몸을 보호해주지요. 마지막으로 안경 솜털오리. 하늘에서 이곳저곳을 이동하는 동물이에요. 안경을 쓴 것 같이 특이하게 생겼죠? 이 오리는 알래스카와 러시아 북동부 툰드라 지역에 살아요. 안경 솜털 오리들은 바닷속 먹이를 먹을 때면 무려 37만 마리가 바다 위에 한데 모여들어요. 서로의 체온으로 극한 추위를 이겨내려는 거죠. 바다에 살지만 아기 오리를 낳을 땐 육지의 강가로 이동한답니다. 이상 극한 환경에서 생활하는 동물 10가지였습니다.